딱이지?
음, 음.
잘 어울리지?
다은아, 외출 준비 다 됐나요? 외출 준비 끝!
제가 이거 모자 좀 바꿔줄게.
가지고 이래가지고.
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영 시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가 국내 발생 육만 사천육백팔십구 명, 해외 유입 서른여섯 명으로.
인형 같은 거 있네, 다
그러니까 인형을 찾아봐야겠는데? 천천히 가!
아, 저기 있다.
어.
여기 인형. 비슷한 거야, 그 인형이랑.
어. 뽀로로? 뽀로로 사줘요? 어디가, 어디가? 또 어디가? 뭐에 꽂혔어? 뭐에 꽂혔어? 왜 이렇게 빨리 가?
어. 맞네. 어때? 얘도 앉아. 차라리 이거 해줄까? 이게 더 좋지 않아? 노래하는 거.
어, 그러네.
아, 이거 봐. 아닌가 봐.
어, 아닌가 봐.
사진 찍어봐, 사진.
사줄까? 사줄까요? 다 꺼내요. 다은이 다 꺼내고 있어요.